오늘은 비자 연장 때문에 시내를 나가는데 그동안에 시장 본 일이 없었어. 너무 오래돼서 시장도 봐야 되고 해서 차로 나가고 있습니다. 3개월 만에 한 번씩 비자 연장하고 있는데요. 이번 이 비자 연장하고 나면 한국 귀국했다가 와서 1년 비자 우리 회사 앞으로 비자를 받도록 준비할 겁니다. 자, 비자 받는 분한테 도움 드리려고요. 비자 연장하시는 분 도움 드리려고 제 주변을 알립니다. 자, 이 빠뚜사이 가는 길에 이 건물 보일 거예요. JDB 뱅크. 여기에서 조금만 들어오면은 오른쪽에 저 그 라오스 국기 걸려가 있는데 저기가 이민국입니다. 이민국. 이민국 저 안에서 비자 연장 신청할 수 있어요. 거의 말 안 해도 됩니다. 1번 창구 가서 복사만 해가지고요. 여권 복사, 비자 복사, 비자 받은 그 복사, 여권 사진 있는 거 복사, 복사 두 장 했어요. 복사하는 것도 이 주변에 복사집이 없어졌어요. 그래서 요 은행에, JDB 은행에 가서 좀 부탁하면은 공짜로 해줘요. 공짜로. <laughs> 우리는 3개월 연장하는데 32만 5천 깁. 근데 우리 아내가 올해부터는 2만 5천 깁이에요. 그래서 우리 금액이 확 달라져 가지고 뭔지 몰라서 한참을 헤맸는데 번역기를 통해서 그 직원이 알려주더라고요. 아내는 나이가 할인받는 나이다. <laughs> 저보다 한 살 많은데 나도 내년 되면 2만 5천 깁만 주면 되겠네. 그냥 이대로 비자 받고 말까? 너무너무 싸요. 2만 5천 깁이면 얼마죠? 우리나라 돈 3,000원, 3개월 연장하는데 3,000원 정도요. 아, 라오스 괜찮은 나라네요. 자, 오늘 이제 비자 신청 3개월 하고 다음번부터는 한국 갔다가 들어와서 1년 비자 받을 겁니다.
오늘 점심은 누나 할매 비자
누나 할매. 누나 누나고 할매 할매 누나 할매.
비자 연장하는 비용 30만 깁을 줄였습니다. 나이기 때문에요. 올해부터 해당되는 것 같아요. 30만 깁 줄였으면은 지금 먹는 거 세 번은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맛있는 데 나와서 지금 맛있게 식사하고 있습니다.